오케이, 마미손의 집밥 먹자. 오늘은 도토리 특집! 도토리 전과 도토리 전병을 만들어 볼게요. 가을의 맛 정말 맛있겠죠? 어느덧 가을이 왔습니다. 맛있는 가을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도 맛있는 집밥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의 재료 도토리입니다. 도토리전과 도토리 전병을 만들어 볼 건데요. 도토리 가루 한 컵을 체에 걸러 곱게 만들어요. 도토리 가루 준비 완료! 다음은 부침가루를 넣을 건데요. 부침가루 한 컵 들어갑니다. 도토리 가루 1, 부침가루 1, 1대1 비율로 들어가요.
1대
여기서 물만 넣으면 도토리전 반죽물 끝이에요. 물은 얼만큼 들어가면 되나요, 마미손님?
물은 얼만큼?
해봐야지 얼만큼
해봐야지 언니.
네, 물은 넣어보면서 맞추면 됩니다.
붙일 정도로 하면 되겠지.
전이 붙여질 정도로 넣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약간의 간이 필요합니다. 굵은 소금 살짝 넣고 잘 녹도록 저어줍니다.
굵은 소금
골고루 간이 돼야 되니까요. 전을 부칠 땐 식용유와 들기름을 함께 넣습니다. 그래야 더 고소하고 바삭해집니다. 충분히 달궈지면 이제 전 부치기 시작합니다. 얇게 얇게 부쳐냅니다. 고명으로 부추 살짝 올리고 노릇하게 익히면 끝! 정말 맛있겠죠? 도토리전 완성! 쫄깃하고 바삭하고 고소한데요. 도토리 향이 또 납니다. 아주 고소하게. 도토리 전병. 얇게 부친 도토리 전을 깔고 곤드레나물 무침, 볶은 양파, 볶은 당근 올려요. 꼭 저 재료가 아니어도 되는데요. 만두 만들 때처럼 여러분이 좋아하는 재료를 넣어서 만들어도 괜찮아요.
모든 재료 넣고 돌돌돌 말면 도토리 전병이 됩니다. 도토리 전병 완성! 한 입에 쏙쏙 먹기 좋고 야채의 씹는 맛, 도토리 전의 쫄깃함까지 아주 맛있습니다. 가을의 맛 도토리 먹고 우리 가을을 잘 보내보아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블로그에서도 집밥 요리 레시피를 만나보실 수 있어요.